땡겨서 파밍 해볼까? 맞다, 저 새끼 또 차 빼려고 그러네.
똥촌 좀 안 나왔어.
4명 다 이쪽으로 내렸다. 여기 라인 1번.
1번
확인.
우리
우리 원 쪽이야.
인.
왼쪽으로 진행합시다 이거. 왼쪽.
왼쪽 힘들지 않아? 그냥 정면으로 들어가도
아, 늘 왼쪽이 좀 힘든 건 느끼겠는데 여기 길목 같은데 먹고서 오는 애들 막아도 돼.
괜찮아. 빨리 가야 될걸? 저거 생각하는 애들 좀 많을걸?
그치? 아까처럼 비슷하게 템포 출발할게요.
1번 30.
네.
왜 템이 안 주워져? 나 레도 필요.
저도 레드 도트 필요.
또 일단
이번엔 배율이 안 나온다.
레도 먹어.
연사총 남는 거 있나요?
여기 M4 이번에 차 굴러가요.
자, 그 세대 알아서 타세요. 나 여기 있는 거 미니버스 타도 돼.
고정차 두 번에서 타고 것 같은. 아이지 파밍 하고
이제 출발할 준비.
제발.
이번님 그 M4 5탄 남나요?
5탄 저 300 말들 나중에 오시면.
지금 3핑 집이죠? 오.
네, 지금 3핑 2층 아마 왼쪽 그 화장실 쪽에 있는 걸로 아는.
여기.
아, 계단 올라가시면 오른.
출발 이제.
나 노 밖으로 갈 집까지 간다.
저 도트 없는데 도트 하나만 줘주세요.
자,
네. 도트가 남는 게 홀로도 괜찮죠?
네.
저도 일단 도트 있으면 남음.
여기 4배 남아요. 저 가방이 없어가지고 다 드셔야 될 것 같은데.
아, 저는 4배 괜찮. 다른 분들.
제가 그럼 4배 먹을게요.
여기.
비었는지 안 비었는지.
바로 앞에 피켓 할게요.
나 거기서 좀 더 왼쪽으로 진행해주라.
나 이번까지 갈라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번 갔다가 저거 보려고.
여기 가면 되겠다.
늘 쓰던 동선 가자.
1번 비어있다?
1번 빙가하게 1번까지 먼저 진행해줘라 그러면.
확인.
가다가 팩트 같은 거 발견하면 얘기 좀요. 나 미니버스라서 도로 타고 가야 돼.
어, 그래?
어차피 미니버스도 타라고 만든 거잖아.
아, 옆에 집 있다. 나는.
차 들어온대?
어디 있어요?
제 바로 앞. 지금 3핑 앞.
핑 확인.
빠질 수, 몇 명임? 이거 한 명인 것 같은데?
저 이거 한 명 봤는데, 빠지고
빠르게 밀자, 그러면.
밀어버립시다 그러면. 3번 핑 확인.
한번 창문이었거든. 제가 조금 더 따.
얘도 빼고 볼 거야. 아, 내 쪽, 내 쪽.
갈게.
와, 뭐야, 이거. 저 친구 못 쏴서 이겼다.
기절?
이거 저 빠져볼게요.
네, 빠져보세요 이제 3번님.
나 약 먹고.
야, 이거 템파밍 빠르게 해도 되지?
어, 나 약 좀 챙겨줘.
알았어.
1번 가 있을게요.
나 약 못 챙겨준다 이거.
아, 내가 먹을게.
제 1등 맞나요? 저 손 1등이었거든.
야, 잠깐만. 아, 깜짝이야 씨. 사운드 들려가지고 나 적인 줄 알았네.
야, 1등 맞아.
나 이거 SLR 챙긴다.
나, 저 팩트 먹어.
저 도트 먹었어요.
확인이요.
시야 따주세요. 거기 파밍 말고.
네.
진행 여기 사거리 쪽으로 할 거예요. 사거리 쪽. 사거리 막히면 답 없어서 여기.
근데 차 쟤는 거 없어. 나 3배율이라 문 열린 것까지 나.
4번까지는 안 보여요.
그러면 4번까지 진행해서 다음 거 딸게요.
네, 4번까지도 안 보이고.
이번까지도 안 보여.
오케이. 진행 그러면. 쭉 진행, 쭉 진행. 2번까지.
이거 발레들이 이동선 타고 올라올 것 같은데?
그거 생각해야 돼.
우선 아마 겹칠 것 같아. 어디로 간다?
도로 따라 진행. 4번에서 위쪽으로.
확인. 도로 따라 한 대, 한 대. 픽트 한 대 가요, 지금. 뒤에 한 대 더.
안 돼?
오토바이. 지금 오토바이.
어디 쪽으로?
4번에서 위쪽으로 계속 진행 중.
아, 네. 세 대, 세 대. 오토바이 한 대, 픽트 두 대 계속.
우리가 더 빠른가?
지금 도로 따라 쭉 진행.
아, 좀 있어. 너무.
이거 여기까지 진행할게요, 여기까지.
뒤에 총 쏘는데?
이거 님들 괜찮아?
제가 쏜 거야.
어? 어, 이쪽 동선 타.
님들 괜찮아요?
위험하면.
뒷선 괜찮은가?
오른쪽 샷 들어와요.
오른쪽 움프 소리 계속 들리네. 2번.
아, 저 이거 버스트 맞으면 터질 것 같은데?
그러면은 같이 타고 와주세요, 그거 두 분이서.
나 여기까지, 나 여기까지 먹었어.
아,
일단 샷 안 들어와서 계속 가는.
확인.
왜 타네? 1번 따보.
다음 색깔 어차피 또 바뀌거든. 이거 파밍을 이제 그만해도 될 것 같고.
위험한데.
우리 바로 아래 나쁘진 않아.
여기 1차 못할 듯?
이쪽으로 와줘.
1차 불나고 기름도.
확인.
아이,
뭐야, 왜 싸워?
뭐야?
아, 여기 바로 앞에 있어.
가줄게, 기다려. 천천히.
나 빠질.
아, 빠질 수 있어. 빠질 수 있으면 빠져봐.
나 왜 자꾸 이기냐? 지는 싸움은?
몰라, 몰라.
빠져, 빠져, 형, 빠져, 빠져. 들어온다.
차 타고 빠져.
형, 뒤에 봐줘. 뒤에 봐줘야 돼. 올라왔어.
빠지고 있어.
내려가, 내려가. 지금 이거 안 와도 될 것 같아.
나중에 내려갈게.
집에 있었다? 그건.
어디 집이야? 아, 확인.
네, 2번 집, 2번 집. 이거 1번 쪽으로 한 명 정도 가서 있어도 될 것 같은데? 1번 안 보인다.
지금 여기 3번 한 명 보여요, 3번.
3번 하나 확인. 이거 1번으로.
3번 지금 점프.
1번으로 갈까?
님들 나 이거 1번 땡겨놓을 테니까 님들 천천히 와봐. 나 차 소리 하나 나는데?
확인.
아니, 서클 보고 움직이자.
아니 이거 서클 보고 움직이다가 저번처럼 또. 일단 서클 한번 보고 움직일게. 시야만 계속 보고 있던데 시야만 계속 고정.
여기까지 가.
여기 쓰고 있어요 저.
뚜벅이, 150방향 뚜벅이 2명. 도로 하나 건넌다.
확인.
여기까지 3번까지 하나 건넜어요.
확인.
하긴.
하나 더 건넌다. 아, 다시 건넌다. 다시 반대로 건넌다.
아, 확인, 확인.
서클 제발 줘라.
코드.
140방향 버기도 세운 버기. 지금 3핑인데?
여기. 우리 뭐 여기서 할 거야?
도로 하나 지금 뛴다. 3번 도로.
3번 버기.
나 2번까지 가보고 싶은데.
서클 바뀐다 이제. 2번? 아니야 2번까지 가면 안 돼.
서클.
이거 지금 서클이 어떻게 될지 몰라. 아 2번까지 가야 돼.
나이스.
저 픽업 필요. 가보니 거 픽업할게.
두 분이 타고 가세요 그럼.
확인.
나 먼저 가주.
아 먼저 가봐.
밑에 집 보이는 거 없어, 2번.
오케이 하게.
2번이랑 위에 능선 타자.
스플릿 할게.
네.
나 능선 올라갈게. 집에 두 분 가세요 아무나.
나 능선 간다. 두 분 2번 집으로.
너도 올 거야? 오케이. 차 바퀴만 안 터지게 잘 박으면 되고. 두 분이서 해야 될 거 뒷각만 잘 신경 써주시면 돼.
확인.
아, 오토바이 사운드 겹치지 않았나?
나 사운드 못 들었는데?
잘못 들었나 보다. 일단 혹시 모르니까 조심해봐. 이쪽에 살짝 오토바이 사운드 겹친 것 같다.
4번 쪽으로 도는 애들은 제가 볼게요.
네.
4번 잘 봐줘. 저 연막이야? 연막이
야, 왜 있어야 될 자리에 없냐, 애들?
프로든이라 그래. 이거 일로 올라오겠는데?
어디야?
이거 약간 올라올 느낌 전하네.
지금 총소리 계속 나고 4번 쪽.
아, 형 들어갈 곳 있어? 중앙?
들어갈 곳 안 보여, 지금. 중앙 안 보여.
여기 안 보여 2번?
2번은 안 보이는데, 여기에 지금 있다. 1번. 근데 창고 안 보여, 의외로. 의외로 지금 창고 없어. 1번이 그렇게 좋은 자리는 아니어가지고.
같이 여기까지 나 할.
미니 너 2번까지 좀 넓게 먹어볼래? 지금 2번까지?
근데 여기 앞에 저거 위험할 것 같은데.
지금 4번에 있는 거 확인했고.
아, 위험할 것 같아? 위험할 것 같아 말고. 가게.
4번 2명 이상.
아, 미나, 지금 이거 자리 먹었다. 얘네 여기 먹었어, 1번. 방금 들어갔어, 이거.
먹어.
아.
도로가, 지금 도로 170 돌 뒤 보여요, 지금. 다. 제 스마트핀. 175 돌 뒤. 도로 건너기.
네, 보여요. 저 쏠래요?
여기 밑에 다 비어있다. 이번 다 비어.
쏠래요, 돼?
하나, 둘, 셋 하면.
이제 4배임, 4배. 하나.
아, 쟤 뛴다. 그러니까 나도 저 여기로 어차피 올라올 거예요.
여기 비어있어 2번.
2번 봐, 비인 거 확인. 서클 바뀐다?
밑에 샷 들어온.
가야 돼.
여기 밀어야 되는데?
2번 밀어야 되네. 4번까지 얘들 진행한 거예요, 걔네?
네, 아니야.
아니요, 지금 여기. 한 번에 안 와.
4번에서 싸우고 있었어.
4번에도.
야, 이거 그 2번 밀어야 돼, 이거. 가자.
지금 3번 보여요. 그래서 어떻게
네.
2번, 4번 쪽으로 밀어야 될 것 같은데?
2번은
우리 쪽에서는 각 많이 나와요.
4번 쪽? 4번
아, 그래?
네, 저희 쪽
가면 갈집한테도 각 나올 텐데?
네, 4번 가면 갈제반대 강 나와, 이거. 힘들어. 그냥 글로 미는 게 맞아.
도로 하나 더 건넌다.
이거 아웃서클에서 4번에서 한 명 뛰어온다.
지금
4번에서 하나 뛰어온다고?
네.
4번을 잠그면서 2번 같이 밀어야 될까?
어, 잠그면서 밀어야 돼.
하나 이미 건넜어요, 도로.
하긴?
그냥 폭 던진다, 쟤네. 쟤네 또 싸운다. 우리 지금 가면 될 것 같은데?
확인.
지금 두 분 차
2번으로?
싸울 때, 싸울 때.
타고 먼저 가봐요.
확인 확인.
2번으로, 2번으로.
네, 우리 2번 애들
여기 능선. 능선에서 세워야 돼, 능선.
몰라 우리 아마 3명일 거야. 최소 셋.
아래 지금 맞아요, 쟤.
여기 세워봐. 여기 세워. 여기 세워. 앞에 더 가면 맞아.
어차피 쟤네도 어차피 올라와야 되고 그러니까.
맞아.
진행할게요.
나 따라와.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앞에 일자집부터.
차 박혀있다?
확인.
뭐 이거 여기. 노란색 이 건물 조심. 노란색 건물.
나 빠르면 빠르다 말해줘. 이게 먼저 갈게.
여기부터 갈게요, 2층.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괜찮아.
확인.
백업 가능해. 쭉 들어가. 야, 사소리.
차 소리.
클리어.
클리어고.
2번 확인.
우리 아래 사소리.
확인.
이거 여기 자리 잡고 시야 다 따봐요. 이거 뒷선 차 한 명만 끌고 와줄래요?
차 끌고 와야 돼. 얘네가 여기 돌집으로 빠졌나 보다. 애들.
그래?
돌 사운드다.
지금 이쪽 창고. 3ping 창고의 연막.
대창 하나 안 해.
3ping 창고의 연막에 여기도 사람. 3ping도 사람.
확인.
저 차 가지러 갔어요.
나 차 가지러 갈게, 이거.
기다려.
이 색깔 같이 봐줘. 나 차 가지러 갈게, 나도. 아까 4번에 싸운 거 2번으로 붙었을 거야. 아, 이거 피 아프겠다, 이거.
아, 뛴다. 돌.
3ping 계속 보여요. 3ping.
아, 나 이거 그냥 차 버릴게. 아프다, 이거 서클.
여기 하나 있다.
3ping 보이고 지금 3ping 오른쪽 창고 교전 중.
확인.
다음 서클 더 앞으로 팀은 여기 밀어야 돼. 1번 밀어야 된다. 1번으로 밀면서 들어갈게.
이번에 한 명 남았어.
어.
저 3번 쪽 볼게요.
혼자가 네, 도핑 남는 사람.
끝나. 창고 끝나. 3번 창고 끝나.
확인.
3번 창고 끝났고 지금 3번.
3번 끝나고 확인.
오른쪽.
이번이 건넜어 여기.
3번님 도핑 얼마나 남아요?
저 지금 21, 421. 필요하세요?
우리 20초야, 20초야.
하나만요.
이거 하나 드려요.
가야 된다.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1번 밀어야 돼.
오토바이 한 대거든? 아마 힘 약할 거야.
확인.
오토바이 아, 탔다.
오른쪽 오토바이 사운드 나요. 탔어요, 지금. 세웠다.
돌집 쪽 아니에요?
브리핑 겹치다 또.
오토바이, 네, 돌집
4번 쪽 같은.
돌집임 이거. 잠깐 우리 뒷섬 멀어? 나온다, 나온다.
오른쪽 간다.
지금.
나이스.
끝, 끝, 끝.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사운드 더 남. 딴 데서 쐈다.
아, 저기 사운드 다 났어.
밑. 1번에서 쏨, 1번에서. 1번 좀 밑.
이거 왼쪽으로 돌아야 돼, 미랑.
아, 확인.
네, 왼쪽 여기서 내려 찍어야 돼.
바로 밑에 바위, 바로 밑에 바위. 아, 폭 잘못 갔다.
이 각 안 좋은데?
아, 네? 우리 차 끌고 오지.
들어온다. 폭 들어옴, 폭 들어옴.
아, 더 밑에, 더 능선 더 밑에.
폭 하나 더 들어옴.
능선 더 밑에 있어.
확인.
가게. 연막 깔고 천천히. 아,
나 딸 수 있어, 리바.
연막 좀 앞으로, 앞에다 좀 더 깔아줘요.
돌집 밀어야 되는데?
이거 돌집 바로 밀어야 돼.
돌 좀 밀어야 희망 있음.
연막 계속 깔면서 가야 돼.
아주 멀리 애들, 아, 폭 튕겼는데 1번이 걸로 폭 튕김. 빼요. 1번 뒤로, 뒤로.
야. 아.
근데요. 여기 연막 더 깔아줘.
저 이제 연막 없어요.
살리고
일단 1번이 리바 따보.
two stack, 저 two stack.
폭 들어온다.
확인.
뭐야, 왜 연막이 먹어? 폭 계속 들어옴.
돌집 쪽으로 연막 까고 붙어야 돼.
아, 갈 것 같은데, 이번 쪽에.
내려가면.
이거 연막 빨리 챙겨봐요. 이거 나 살리고.
바로 왼쪽 밑에 붙어있어.
4번이 빨랐다.
아, 이거 답이 없네.
돌집 바깥에.
자기장이 뒤질게 그냥.
돌집 까비.
아.
아, 까비.
아, 서클 까비.